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65편입니다. 함께 볼 말씀은 65편 3절, 시편 65편 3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떳떳하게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의 삶을, 여러분의 하루 동안의 삶을 쫙 펼쳐놓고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직장 생활하는 중에 무너졌던 믿음이 보일 것이고, 또 가정에서 실패했던 사랑이 보일 것입니다. 또 내 안에 성령의 열매는 보이지 않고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쓴 뿌리와 같은 아버지 악한 것들을 아버지 앞에서 꺼내놓기가 참 부끄럽다라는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그 쓴 뿌리와 싸우느라 지쳐있는 영혼, 불쌍한 영혼만 내 마음속에 남겨져 있는 것을 많이 확인하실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죄 가운데서 갈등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역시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이다. 우리 안에서 시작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하신 결과, 즉 하나님의 실력이지 우리의 실력은 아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우리의 실력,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자랑해야 하겠죠. 믿음으로 자란 것이 있더라도 자랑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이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꾸어 내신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실력 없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얼마나 많이 넘어지는지 모릅니다. 죄와 다투는 영적 전쟁에서 너무 허무하게 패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죄악이 나를 이겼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수도 없이 찾아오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유혹에 넘어가서 그렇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잊어버려서 그렇고 세상을 탐욕해서 그렇게 됩니다. 또 때로는 세상이 그려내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생각하듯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를 내 스스로가 별 볼 일 없게 생각을 해서 무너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 앞에서 무너진다는 것이 얼마나 어이가 없는 일일까요? 하나님의 품에 안겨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 속한 것보다 복되다고 말은 하면서도 세상에 거하기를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을 굉장히 굴욕적으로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구원받은 것이 세상과 비할 바가 없다라고 말은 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세상에 속한 자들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은 하지만 우리의 삶을 뜯어보면 세상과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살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자들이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반대하고 하나님을 거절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성경 말씀을 반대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반대해서가 아닙니다. 믿는 자들의 삶이 별 다를 바 없고 오히려 세상보다 못할 때가 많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세상과 다를 바 없거나 세상보다 못하니 하나님은 역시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역시 힘이 없구나, 별 볼 일 없구나 생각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정말 답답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포기하셨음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전히 세상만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복된 가치를 내버리고 세상 나라를 쫓아가느라, 자기의 나라를 쫓아가느라 하나님 나라는 온데간데 없이 살고 있다면, 죄 가운데서 살아간다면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무능력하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논리나 학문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이미 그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께서 어떻게 그런 것으로 증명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우리의 삶을 통해 증명되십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죄 가운데서 살아가면 하나님의 체면이 구겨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을 만났다고 하는데, 저들을 변화시켰다고 하는데 변화된 꼴이 저 모양이구나. 하나님 별 볼 일 없구나. 그렇게 세상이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굴욕을 당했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습니다. 그저 울기만 하죠. 우리의 약함, 그것을 또다시 인정하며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가 필요한 불쌍한 존재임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엎드려 회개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받아주십니다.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죄악에게 패배한 사람들을 끝까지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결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약함이나 부족함이 하나님의 사랑을 방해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를 이 사랑에서, 이 은혜에서 끊어낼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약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 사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사랑을 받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차피 용서받을 것이니, 긍휼하신 하나님이 다 용서하실 것이니 그냥 죄짓고 살자, 마음 편하게 내 마음대로 그냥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자 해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용서하신 사랑에 감사하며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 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겠죠? 우리가 받은 용서는 절대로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공짜도 아닙니다. 아주 비싸고 무거운 것입니다. 그러니 용서받은 자답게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 덧붙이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발견하고 회개한다는 것은 그나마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울어도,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낮아진다고 한들 적어도 세상보다는 낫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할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고 교만할지라도 그것이 죄인지 모르고 여전히 그것을 좋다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입니다. 우리는 최소한 죄가 죄인 것을 알기라도 하지만 세상은 그런 지식이 전혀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붙들고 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따라 살 수 있는 기초가 마련된 것이죠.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기를 바꿔내는 사람들이 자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아는 순간 조금씩 변화되게 되듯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될 수 있는 첫걸음을 떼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알았으니 이제 잘하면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죄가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왔고 회개가 많았던 인생을 살아오셨다면 오늘부터는 우리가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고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실패하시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하게 받아주십니다. 그 은혜를 의지해서 죄로부터 승리하는 그 놀라운 시작이 여러분으로부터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